찬송가 559장. 사철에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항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예, 오늘 말씀 우리 잠언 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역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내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내게 유익할 것이나 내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도 이 지혜의 여인과 어리석은 여인 두 사람이 자기 집에 초청해서 일어나는 일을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잠시 찾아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1장부터 9장까지가 큰 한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10장부터는 이제 표제어가 솔로몬의 잠언으로 되어 있는데, 1장부터 9장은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지혜의 교훈이 총 10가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7장에서는 그 음녀에게 끌려가는, 노수장으로 끌려가는 한 젊은이의 이야기, 그리고 8장에서는 지혜 여인의 어떤 능력, 또 지혜 여인에 대한 찬양이 흘러나오고 있고, 이제 9장에서는 두 여인이 잔치를 준비해서 사람들을 초청해 오는, 그러니까는 9장에서는 지혜 여인과 어리석은 여인이 같이 등장하면서 1장부터 9장의 대단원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혜라고 이제 나오지만 다 의인화돼서 지혜의 여인을 의미한다고 이렇게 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하면서 잔치 준비를 하는데, 이 여인이 대단한 것이 집을 지어요. 그리고 일곱 기둥으로 집을 지었다는 것은 굉장히 이렇게 견고하고 웅장한 집을 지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막 이렇게 허술해서 무너지는 집이 아니라 아주 견고하고 단단한 집을 지어놓고 이제 잔치 준비를 하는 거예요.
보통 짐승은 이제 남자들이 잡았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제 주인이 직접 지혜 여인이 짐승도 잡고 이제 포도주를 혼합하여서 이제 잔치를 마무리하죠. 그래서 포도주를 혼합한다는 것은 약간 칵테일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포도주에 꿀을 넣고 향료를 첨가해서 훨씬 더 이렇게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예수님도 가나안 혼인잔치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그 문화 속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이제 포도주였는데, 이 여인도 어떻게 보면 좀 최상급 음료를 준비해 놓고 이제 자기 시녀들을 보내서 이제 사람들을 초청해라. 그런데 초청하는 사람들이 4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 또 지혜 없는 자들을 초청을 해요. 오리겠죠, 그렇죠? 어리석은 자하고 지혜 없는 자들을 초청을 해서 이제 잔치를 벌입니다. 내 식물을 먹고, 내가 한 요리죠. 요리를 먹고 내가 만든 음료를, 우리 한국에서의 기독교는 이 금주 금연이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좀 이렇게 정착되어서 이 성경에서 술 얘기가 나오면 약간 좀 거부 반응이 일어나고, 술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 여인이 술을 준비하네 막 <laughs> 그러면서 이제 그 문화를 모른 채 술 얘기만 나오면 이렇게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데, 음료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료. 그 당시 거기도 이제 물 사정이 좋지 않았으니까 포도주가, 독일도 물 사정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맥주가 약간 음료처럼 마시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문화도 이 포도주라는 것이 술 개념보다는 음료 개념도 같이 보면은 좀 그 술에 대한 좀 안 좋은 이미지가 좀 덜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술상을 차려놨네라는 <laughs> 생각보다는 좋은 음료와 좋은 요리를, 최상급의 요리를 지금 제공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잔치가 어떤 잔치인가를 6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느니라. 어떻게 보면은 지혜의 잔치예요. 지혜의 잔치. 어리석음을 지혜롭게 해주는 그런 그 요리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가르침이라는 또 다른 상징일 수 있죠. 그러면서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고 경계하라고 이제 얘기하는데, 7절에서부터 거만한 자, 악인, 이들에게 가르칠 때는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오히려 좀 위태로울 수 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그러니까는 거만한 자와 악인의 특징은 겸손하지 않은 거죠. 자기로 가득 차 있어서 내가 높고 내가 지혜롭고 내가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지혜를 가르치면 오히려 위태로워질 수 있다. 그러면서 가르침은 누구에게 전해져야 되냐 하면 지혜로운 자, 겸손한 자, 받아들일 준비가 된 사람들에게 주어라라고 이 여인이 이야기합니다. 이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죠. 어떤 부정적인 이야기, 그 사람에 대해서 또 안 좋은 점들을 얘기할 때 우리도 지혜롭게 가려서 얘기해야 돼. 들을 만한 사람한테 얘기를 해야지 듣지 못할 사람에게 얘기를 하면 튕겨져 나와가지고 오히려 내가 화를 당한다는 것. 이건 우리는 삶에서 한두 번씩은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오히려 앙심을 품고 나를 가르치려고 들어? 어? 네가 뭔데 하면서 이제 앙심을 품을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가르치려거든 책망하려거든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오히려 그가 너를 더 그 가르침에 대해서 고맙게 사랑할 것이다. 그러면서 9절에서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우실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다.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이게 약간 이 지혜도 약간 빈익빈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더 지혜로운 사람은 더 지혜로워지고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은 계속 거부하기 때문에 더 지혜가 가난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1장에서 나왔던 그 큰 주제, 잠언의 큰 주제, 우리 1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9장 10절도 우리 암송 구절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9장 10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지혜나 명철이나 여기 히브리어에서의 어떤 이 단어는 다 경험, 그러니까 머리로만 아는 그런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지혜와 지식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의 언어랑은 약간 좀 그 느낌이 좀 다릅니다. 그러면은 지혜로 말미암아 인생을 이렇게 좀 보장받을 수 있다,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그러면서 지혜를 사랑하면 그것이 유익이 되지만 그것을 거절해서 거만하면 해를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13절에서 마지막까지는 이 어리석은 자도, 이 여인도 어떻게 보면 음란한 여인이죠. 이 여인도 이제 잔치를 준비하는데 그 꼴이 참 이렇게 우습고 너무 대조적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막 수다스러워. 그러니까 지혜 여인은 내실이 있어가지고 집도 준비하고 요리도 기가 막히게 딱 준비해서 진짜 잔치처럼 사람들을 초청해서 거의 완벽한 퍼펙트한 잔치를 준비하는 반면에 말은 많은데 뭐 특별히 준비한 게 없어. 사람들을 초청하는데 아무것도 몰라. 그리고 그래서 또 자기 집 앞에서 또 높은 성읍에 있는 자리에서 사람들을 이제 부르는 거죠. 근데 똑같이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를 불러요. 근데 지혜 여인은 어리석은 자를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부르지만 이 여인은 이 어리석고 지혜 없는 자를 더 이렇게 뭐랄까 함정으로 빠뜨리기 위해서 부르는 거죠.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격언 하나를 얘기해요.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하면서 이제 그 말도 안 되는 잔치를 지금 아주 허술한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그 뭐 대접할 게 없으니까 어떤 걸 대접해요? 뭔가 이렇게 <laughs> 자기가 훔쳐온 것을 가지고 대접을 하는데, 많은 주석서에 이 17절은 그 성적인 유희를 의미한다고 해요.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다. 이것이 어떤 성적인 그런 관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사람들 막 어리석은 사람들 초청해가지고 또 자기의 어떤 성적인 쾌락을 즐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의 결론으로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한다. 아버지가 계속 제가 볼 때 이 아들이 어떤 성적인 욕망이 좀 가장 강할 나이에 두 가지의 길을 계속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성적인 그런 좀 쾌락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지혜를 따라 살아야 될 것을 그 유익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면서 아들아, 이 길 가면 망한다, 죽는다. 지혜의 여인을 사모하고 지혜의 말씀을 따라 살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잠언의 구조는 교육적으로 굉장히 탁월한, 생생하게 이제 기억이 되는 거죠. 예화를 들어주고 두 가지의 갈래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잠언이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아들이 그래, 난 결심했어. 지혜의 여인을 <laughs> 사모하기로 결심했어 라고 결론 맺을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가급적 우리 9장 10절, 우리가 1장 23절, 4장 23절, 9장 10절까지 좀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제 이 구절들을 암송하고 시작하는데, 그 사람들이, 동물들이 그 알에서 깨어나서 처음 본 것을 엄마라고 이제 그 각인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눈을 뜨자마자 보는 것을 하루 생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친대요. 그래서 내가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휴대폰을 보면 휴대폰이 나를 지배하는 거야. 그런데 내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말씀을 딱 보면은 말씀이 나를 이제 지배하는 삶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침에 내가 눈을 떠서 무엇을 보느냐가 하루에 내 삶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가 거의 스마트폰에 이제 노예가 되어 현대인들이 살아가는데, 말씀 암송하면서 우리가 구절구절 이제 중요한 구절들을 외우는데, 구절들 외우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잠언 1장부터 9장까지 아버지가 자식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10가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음란한 여인과 또 지혜로운 여인, 두 여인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아들에게 지혜의 길을 택하도록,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계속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의 길을 살아갈 것을 아들에게 강조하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인생 가운데 항상 두 갈래 길을 마주하게 될 때 순간의 쾌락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영생을 준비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영적인 눈을 띄워주시고, 특별히 저희들 말씀을 대하는 가운데 겸손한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를 고스란히 마음속에 품고 더 지혜를, 말씀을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잠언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지켜보아여 주셔서 세상 순간적인 유혹에 빠지지 않고 생명의 길을 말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한교회 모든 교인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의 울타리를 쳐주셔서 말씀 안에서 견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께서 선한 것을 선택할 수 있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만져주셔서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마음이 상한 자 위로하여 주시고 재정적으로 어려운 자 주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사모하며 나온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주님께서 주님의 방법으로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